나야, 예은이? 나야, 예은이? 후회하는 거 있냐고? 어, 갑자기? 음, 별로 없는데. 이미 지나간 거를 뭐 어쩔 거요. 후회하면 뭐가 달라져? 달라질 게 없잖아. 그러면 안 하는 게 더 낫지 않아? 아무튼 내가 결정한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거고, 그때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렇게 했을 거고. 그러면 과거에 내 선택도 존중해줘야지. 왜? 너 뭐 후회되는 거 있어? 어, 아, 맞네. 내일 선거일이지. 너 쉬는구나? 아, 그래서 저녁을 거하게 먹으려고 배달을 시켰어? 야, 잘했네. 근데 그게 왜 후회돼? 너무 많이 먹은 거야? 음, 야, 그럼 내일 덜 먹으면, 덜 먹으면 되잖아. 음, 괜찮아. 그게 아니야? 그럼 뭐야? 아, 물회를 시킬까 피자를 시킬까 고민하다가 물회를 시켰는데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. 그럼 그게 왜 후회가 돼? 그럼 좋은 거 아니야? 많이 먹을 수 있고? 아, 그러네. 물회가 남으면은 좀 그렇네. 피자는 식어도 맛있는데. 아유, 메뉴 선정이 좀, 좀 그렇다잉, 응? 그런 후회는 내가 인정한다. 그거는 나도 자주 해. 그치? 이상하지? 뭔가 큰 결정은 후회가 잘 안 돼. 그냥 내 거가 아니었다. 어차피 이렇게 될 거였다 하는데 요런 거 요런 거 메뉴 선정 이런 거는 진짜 두고두고 아깝다니까. 아유, 그렇게 왜 그랬어? 어, 물회 같은 거는 좀 사람이 있을 때, 예를 들면은 뭐 나를 만날 때, 그럴 때 시켰어야지. 야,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된 거 노력해. 먹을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먹는 거야. 일단은 회, 회 위주로 이렇게 떠먹어봐. 아, 맛있겠다. 아니야, 아니야, 너는 할 수 있어. 다 먹을 수 있어. 화이팅. 해봐.